오늘은 곧 최동원 선수 Memorial Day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사전에 이런 저 펼침막도 팬들에게 받았어요. 어, 그리고 위원님도 사인회를 살짝 하셨고요, 오늘. 아, 그리고 저 외야에 무쇠팔 최동원 엠블럼이 이렇게 딱 걸린 모습이 눈에 띕니다. 아, 이게 진짜 최동원이란 그 이름은 롯데자이언츠 팬들에게, 아니 그냥 야구 팬이라면 잊을 수 없는, 위원님도 너무 많이 들으셨고 매해 또 최동원상에 위원님도 함께 해주시고 추모 행사에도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.
최동원 선배 하면은 저희 시절 생각하면 최동원 선배 때문에 뭐 선동열 선배 때문에 야구를 시작한 선수들이 많죠.
음,
예, 이게 뭐 야구 일 세대라 하긴 그렇지만은 뭐 프로야구 생각하면 일 세대죠. 그죠?
네네,
참 아직까지 원로라는 얘기를 들으면 안 되겠지만은 조금만 더 지나게 되면 우리 야구 어떤 원로인 중에 뭐 한 획을 긋는, 지금도 뭐 한 획은 그었지만 뭐라고 말할 수 없는, 표현할 수 없는 뭐 신적인 존재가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.
네네,
예.
네. 그 위원님한테는 특별히 또 안경 에이스의 계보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서, 예, 그래서 더 남다른 의미가 있는 분인 것 같아요.
항상 부끄럽습니다. 예.
아, 이 코리안 시리즈 사 승이라는 그 기록은 아마 영원히 없을 거예요, 그죠?
그러니까 예, 제가 이제 기록을 살짝 보니까 최동원 선배는 한 열흘 동안 사승을 했거든요.
네.
저는.
한번 해보입시다. 그랬습니다. 우리도 롯데 가을야구 한번 해보입시다. 그러니까 제가 롯데 가을야구 하면.